안녕하세요. 여기 리치언니입니다. 여기는 부천 소사본동에 있는 한신더휴 메트로이고요. 299세대고 주상복합입니다. 41층까지 되어 있고 두 개 동으로 되어 있고요.
바로 옆에
소사역이랑은 바로 가까이에 위치해 있고요.
어디?
아마 도보 1분 거리, 소사역, 1호선이랑 서해선이 연결되는 더블 역세권입니다. 자, 여기는 남동향에서 보는 한신더휴 메트로이고요. 지하 주차장 입구가 보이고, 옆에는 지하철이랑 연결되어 있는 에스컬레이터가 있습니다. 여기는 서향이고요. 뭐 딱히 별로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아요. 자, 한신더휴 메트로 주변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길 건너편에는 소사역이 바로 보이고요. 지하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부천 한신더휴 메트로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